우리가 세상을 살기 때문에 세상의 지혜를 따라 살 때가 많습니다. 세상의 지혜를 따를 때 우리가 형통할 것 같지만 생각지 못한 고난을 만나게 되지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넘어 세상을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쁨을 주실 때도 있고 고난을 주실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들을 반드시 복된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광야로 나아갈 때 압살롬은 무엇을 의지하고 있을까요? 말씀을 통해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압살롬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이르고 아히도벨도 그와 함께 이른지라. 다윗의 친구 아렉 사람 후새가 압살롬에게 나갈 때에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만세! 왕이여 만세!
하니 압살롬이 후새에게 이르되,
이것이 네가 친구를 후대하는 것이냐? 네가 어찌하여 네 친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여호와와 이 백성 모든 이스라엘의 택한 자에게 속하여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이다. 또 내가 이제 누구를 섬기리이까? 그의 아들이 아니니이까? 내가 전에 왕의 아버지를 섬긴 것 같이 왕을 섬기리이다.
압살롬이 아히도벨에게 이르되,
너는 어떻게 행할 계략을 우리에게 가르치라.
왕의 아버지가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소서. 그리하면 왕께서 왕의 아버지가 미워하는 바 됨을 온 이스라엘이 들으리니 왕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의 힘이 더욱 강하여지리이다.
이에 사람들이 압살롬을 위하여 옥상에 장막을 치니 압살롬이 온 이스라엘 무리의 눈앞에서 그 아버지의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니라. 그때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라. 아히도벨의 모든 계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그와 같이 여겨졌더라.
다윗이 광야로 도망갔습니다. 그러자 예루살렘에 있던 압살롬의 사람이 예루살렘 성이 비었다라는 것을 보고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압살롬은 아무런 거침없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들도 함께 예루살렘으로 들어갔고 압살롬의 책략가였던 아히도벨도 압살롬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친구 후새가 압살롬에게로 나아갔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따라가겠다라는 이 후새를 압살롬에게 보내면서 아히도벨의 지혜를 무력화해달라라고 부탁을 했었지요. 그러기 위해 후새는 압살롬의 마음을 훔쳐야 했습니다. 백성들의 마음을 훔쳐서 왕이 되었던 압살롬은 후새에게 마음을 빼앗기게 될까요? 후새는 먼저 압살롬을 향하여 왕이여 만세, 왕이여 만세라고 외쳤습니다. 그러자 압살롬은 후새를 의심하면서 왜 네가 다윗을 따르지 않았는가 물어보죠. 내가 친구를 후대하는 것이냐라는 말은 이렇게 배반하는 것이 친구에게 은혜를 베푸는 것이냐라는 반어법입니다. 그래서 왜 다윗과 함께 가지 않았는지 물어보는 것이죠. 이에 후새는 두 가지 이유로 대답을 합니다. 첫째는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택한 자와 함께하는 것이 자신의 할 일이다 라는 것입니다. 왕궁이 비었습니다. 어느 왕이 이 궁에 들어오든지 그 왕을 섬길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로 이제는 다윗의 아들이 왕이 되었으니 아버지를 섬긴 것처럼 이제는 아들을 섬기는 것이 이상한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후새는 압살롬 곁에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압살롬의 의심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후새가 압살롬과 함께하고 있지만 여전히 압살롬이 믿는 책략가는 후새가 아니라 아히도벨입니다. 아히도벨은 다윗이 왕으로 있을 때에도 다윗이 믿고 의지하던 신하였습니다. 그러니 압살롬은 이 아히도벨의 지혜가 얼마나 좋은지 잘 알고 있었고 또 그를 전적으로 신뢰하고 있습니다. 압살롬은 아히도벨에게 이제 무엇을 해야 할지 물어봅니다. 그러자 아히도벨은 다윗이 남겨두었던 후궁들과 동침하라 말하죠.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하는 것은 율법이 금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압살롬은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의 지혜를 의지하고 있습니다. 왕의 후궁과 동침하면 이전 왕의 모든 권한을 자신이 가졌다라는 것을 모두에게 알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 왕은 아무런 권한이 없다라는 것을 동시에 말해주죠. 또한 이전 왕과는 완전히 적이 되게 됩니다. 이제 자신을 따르는 백성들이 다윗을 대적하는 일에 한 마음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세상의 지혜에 따라서 압살롬은 옥상에 장막을 치고 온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다윗의 후궁들을 빼앗았습니다. 이 일은 나단 선지자가 예언했던 일이 그대로 성취가 되는 것이죠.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하고 또 우리아를 죽인 결과 나단 선지자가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무엇보다 이 다윗의 아내를 빼앗아서 압살롬에게 준 것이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죠. 다윗은 아무도 모르는 밤중에 밧세바와 부정한 일을 벌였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모르게 하기 위해서 우리아를 죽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죄의 결과로 모두가 보는 백주대낮에 다윗의 아내를 빼앗아 다른 왕에게 주셨습니다. 이렇게 죄는 숨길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속일 수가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두 보고 계십니다. 결국 다윗은 이 일을 겪으면서 자신의 죄를 생각했고 또 이런 일을 보면서도 아무런 말을 하지 못합니다. 이러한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큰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지금 나에게 고난일지라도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라면 그것 또한 묵묵히 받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쁜 일뿐만이 아니라 고난까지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해 일을 하시겠죠. 압살롬은 아히도벨의 큰 지혜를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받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지금 아히도벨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과연 마지막에는 누가 승리하게 될까요? 오늘도 우리는 세상의 지혜를 따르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우리에게 말을 하고 또 그것을 따르지 않으면 어리석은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할 길을 주시고 마지막 날에 영원한 상급을 주실 것입니다. 그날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오늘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유혹하는 세상의 지혜의 끝이 멸망이다라는 것을 잊지 않게 하시고 모든 선택의 순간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성령님께서 주시는 지혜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출산율이 심각한 수준에 있습니다. 위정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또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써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정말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한국교회 주일학교가 다시금 부흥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20장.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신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머물더니 미리암이 거기서 죽으매 거기에 장사되니라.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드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 회막문에 이르러 엎드리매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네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모세가 그 명령대로 여호와 앞에서 지팡이를 잡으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리라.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모세가 가데스에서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며 이르되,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의 말에 우리가 당한 모든 고난을 당신도 아시거니와 우리 조상들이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우리가 애굽에 오래 거주하였더니 애굽인이 우리 조상들과 우리를 학대하였으므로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우리 소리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이다. 이제 우리가 당신의 변방 모퉁이 한 성읍 가데스에 있사오니 청하건대 우리에게 당신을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으로나 포도원으로 지나가지 아니하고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고 당신의 지경에서 나가기까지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이다 한다고 하라.
에돔 왕이 대답하되,
너는 우리 가운데로 지나가지 못하리라. 내가 칼을 들고 나아가 너를 대적할까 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우리가 큰 길로만 지나가겠고 우리나 우리 짐승이 당신의 물을 마시면 그 값을 낼 것이라. 우리가 도보로 지나갈 뿐인즉 아무 일도 없으리이다.
너는 지나가지 못하리라.
하고 에돔 왕이 많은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강한 손으로 막으니 에돔 왕이 이같이 이스라엘이 그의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그들에게서 돌이키니라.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가데스를 떠나 호르산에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에돔 땅 변경 호르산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니라.
아론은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가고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므리바 물에서 내 말을 거역한 까닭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데리고 호르산에 올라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라. 아론은 거기서 죽어 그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과 함께 회중의 목전에서 호르산에 오르니라. 모세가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매 아론이 그 산 꼭대기에서 죽으니라. 모세와 엘르아살이 산에서 내려오니 온 회중 곧 이스라엘 온 족속이 아론이 죽은 것을 보고 그를 위하여 30일 동안 애곡하였더라.
제58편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아직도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도다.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멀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들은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으니 술사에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화살이 꺾임 같게 하시며 소멸하여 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함 같게 하소서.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나무든지 불 붙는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 가게 하소서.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그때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제59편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 사울이 사람을 보내어 다윗을 죽이려고 그 집을 지킨 때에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 하오니 여호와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니로소이다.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주소서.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오니 일어나 모든 나라들을 벌하소서. 악을 행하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마소서. 그들이 저무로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 다니고 그들의 입으로는 악을 토하며 그들의 입술에는 칼이 있어 이르기를 누가 들으리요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며 모든 나라들을 조롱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나의 하나님이 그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영접하시며 하나님이 나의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가 보게 하시리이다. 그들을 죽이지 마옵소서. 나의 백성이 잊을까 하나이다. 우리 방패 되신 주여, 주의 능력으로 그들을 흩으시고 낮추소서. 그들의 입술의 말은 곧 그들의 입의 죄라. 그들이 말하는 저주와 거짓말로 말미암아 그들이 그 교만한 중에서 사로잡히게 하소서. 진노하심으로 소멸하시되 없어지기까지 소멸하사 하나님이 야곱 중에서 다스리심을 땅 끝까지 알게 하소서. 그들에게 점으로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 다니게 하소서. 그들은 먹을 것을 찾아 유리하다가 배부름을 얻지 못하면 밤을 새우려니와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환난 날의 피난처이심이니이다. 나의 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제9장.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의 섭같이 살라지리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주께서 야곱에게 말씀을 보내시며 그것을 이스라엘에게 임하게 하셨은즉 모든 백성 곧 에브라임과 사마리아 주민이 알 것이오늘 그들이 교만하고 완악한 마음으로 말하기를
벽돌이 무너졌으나 우리는 다듬은 돌로 쌓고 뽕나무들이 찍혔으나 우리는 백향목으로 그것을 대신하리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르신의 대적들을 일으켜 그를 치게 하시며 그의 원수들을 격동시키시리니 앞에는 아람 사람이요 뒤에는 블레셋 사람이라. 그들이 모두 입을 벌려 이스라엘을 삼키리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그리하여도 그 백성이 자기들을 치시는 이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하루 사이에 이스라엘 중에서 머리와 꼬리와 종려나무 가지와 갈대를 끊으시리니 그 머리는 곧 장로와 존귀한 자요 그 꼬리는 곧 거짓말을 가르치는 선지자라. 백성을 인도하는 자가 그들을 미혹하니 인도를 받는 자들이 멸망을 당하는도다. 이 백성이 모두 경건하지 아니하며 악을 행하며 모든 입으로 망령되이 말하니 그러므로 주께서 그들의 장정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그들의 고아와 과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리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대저 악행은 불타오르는 것 같으니 곧 찔레와 가시를 삼키며 빽빽한 수풀을 살라 연기가 위로 올라가게 함과 같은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진노로 말미암아 이 땅이 불타리니 백성은 불의 섭과 같을 것이라. 사람이 자기의 형제를 아끼지 아니하며 오른쪽으로 움킬지라도 주리고 왼쪽으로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여 각각 자기 팔에 고기를 먹을 것이며 므낫세는 에브라임을, 에브라임은 므낫세를 먹을 것이요 또 그들이 합하여 유다를 치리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제3장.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낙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좋은교회, 좋은TV.